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럭 활어 차량의 어라운드뷰 시공입니다. 어, 전방 카메라 이렇게 full HD 깔끔하게 적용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full 에이치디로 깔끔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사이드 카메라는 이렇게 측면에다가 사장님께서 깔끔하게 full 에이치디로 적용해 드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공차 보정하려고 보정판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보정하려면 보정판을 까는데 보정 완료 후는 십 초입니다. 완료는 보정판을 깔끔하게 깔아주는데 보정판을 쫙쫙 펴줘야 됩니다. 이렇게 꾸깃꾸깃하게 하지 마시고, 이게 바로 기술입니다. 영상 보세요. 보정판 깐 영상인데요. 반듯하게 이렇게 쭈글쭈글한 거 없어졌죠. 야, 원주점에서 시공한 거고요. 자, 적용 제품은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이라는 모델이고요. 국산 카존 모니터 와이드 에이치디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HDMI 모니터 십 점 이오 인치 적용했고요. 아주 슬림하게 너무 장착을 잘했네요. 이 원주 사장님. 원주점 사장님께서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차량 이미지는 left 이미지 올릴 거고요. 나중에 조작은 무선 jog 다이얼로 조작을 합니다. 이 조작하는 거 봐보세요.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속도 삼십 프레임, 처리 속도가 아주 빠름 빠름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트럭 어라운드뷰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아래 문의로 전화 주시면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원주점에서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